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홍산 마늘을 심은 데 왔습니다. 제가 근데 이제 홍산 마늘만 심은 게 아니고 홍산 마늘도 여기 이제 심고 요 아래쪽으로 해서 이쪽으로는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을 이제 심었습니다. 근데 저쪽에는 이제 주화 이제를 심어 가지고 1년 된 건데 이제 도야 마늘이 좀 큰 거를 이제 먼저 심었더니 저거는 먼저 났고 요 뒤쪽으로는 조금 작은 걸 심었더니 좀 늦게 나고 이렇게 돼서 저쪽에는 이제 코끼리 마늘도 조금 심고 했는데 지금 이 한지형 마늘은 이제 원래는 지금 좀 이제 많이들 많이 심는데 요거는 제가 그냥 홍산 마늘 심을 때 이제 같이 심어서 지금 보니까 그래도 이 육종 마늘도 빨리 심으니까 원래 이 겨울에 잘 조금 내밀다가 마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요 큰 거는 이제 홍산 마늘이 새꼈는데 요 밑에서 지금 싹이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가지고 좀 일찍 심으니까 이 한지형 마늘도 거기도 많이 나왔네. 이렇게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홍산 마늘은 이게 이제 9월 30일 날 심고 10월 1일 날 심었는데 오늘 이제 23일이니까 요거 심은 지가 이제 20 한 2, 3일 된 것 같습니다. 근데 22, 3일 만에 벌써 이렇게 이제 홍산 마늘이 나가지고 이파리가 지금 이제 두 장, 세 장째 이렇게 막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홍산 마늘은 심으시고 땅이 이제 메말르면은 더 더디 나는데 올해는 이제 심고 나서 비도 막 서너 번 맞고 그랬더니 홍산 마늘이 처음에도 이제 한두 개씩 이제 나는 것 같더니 지금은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제 안 난 것도 다 나고 그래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이제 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도 제가 이제 홍산 마늘을 작년에 처음 심어봤고 이제 올해 두 번째 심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한지형 마늘은 이제 몇십 년째 심어봤지만 이 홍산 마늘은 이제 아시는 분이 심고서 좋다고 저보고 좀 심으라고 작년에 세 접을 줬길래 그 세 접하고 또 이제 20kg를 한 포를 이제 사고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심었었는데 작년엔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그냥 봄에 그냥 마늘밭이 발이 푹푹 빠져가지고 이거 많이 썩고 그러는 바람에 이제 좋은 상품을 이제 캐지를 못하고 이제 적당한 이제 적은 거하고 또 썩어서 없어진 것도 있고 막 그랬는데 이제 작년에 캔지서 제일 좋은 걸로 이제 골라가지고 올해 이제 여기 땅이 이제 굉장히 넓은 것 같으면 많이 심는데 저희는 워낙 바쁘고 막 육묘장이 목적이니까 이제 많이는 못 심고 이 홍산 마늘 여기서부터 저기하고 저 내려올 정도로 이제 심다가 이제 끝내고 이제 한지형 마늘을 이제 많이 심고 또 주화를 이제 많이 심었습니다. 작년에 주화를 제가 이제 한 100개 이상을 남겨놨더니 그 주화가 하나가 막 150개, 200개씩 그 씨가 생기기 때문에 저쪽에도 이제 가생에다가 원래 저기가 이제 애플 수박하고 단호박 심는 이제 장소인데 이제 거기는 좀 늦게 심더라도 저쪽에다 심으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거기도 이제 주아씨를 이제 많이 뿌렸고, 그 다음에 또 이제 1년 전에 이만큼 캔 거 이제 그것도 도야 마늘도 막 심고 했습니다. 근데 이 주아 씨는 어려서 그런지 몰라도 요새서 이제 막 나오기 시작을 이제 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 한 10일만 더 지나면은 이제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쪽에는 이제 주아 씨로다가 이제 구멍에다가 6개에서 한 10개까지 이제 넣어줬으니까 아직은 뭐 혹간 하나씩밖에 안 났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시간이 좀 더 가면은 이제 다음에 잘 나면은 이제 그 잘난 이제 모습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홍산 마늘은 이제 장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심어 보니까 우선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심는 날부터 이 마늘을 큰다는 거. 그래서 올해도 제가 이거 늦었는데 원래는 이 홍산 마늘 이왕 심을 바에는 이제 저건 이제 9월 이제 말일경에 10월 1일 날 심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9월 10일 정도, 한 20일 정도 더 땡겨 심었으면 지금 마늘이 더 튼튼하고 더 크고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땅콩을 심었다가 땅콩이 이제 여물어야 캐기 때문에 이제 땅콩을 그래도 이제 부지런히 캐느라고 캤어도 이제 땅콩이 이제 빨리 못 캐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9월 말경에 이제 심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9월 말경에도 이게 퇴비를 많이 넣고 비료 많이 넣고 뭐 1주 2주 기다렸으면 지금 심지도 않았을 텐데, 그냥 비료로 같은 거 퇴비를 조금 덜 뿌리고 그냥 2, 3일 만에 그냥 바로 심어버렸는데, 그래도 이제 구멍이 뚫려서 가스가 나가서 그런지 몰라도 거름을 많이 안 뿌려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현재 상태로 와서는 뭐 뿌리가 잘못돼 가지고 뭐 거름이라다 비료 피해를 받은 거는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홍산마늘 장점은 우선 일찍 심어서 심는 대로 빨리빨리 커서 이제 가을까지, 이게 지금 이제 10월 달이니까 앞으로 11월 달 한 달 더 크고 그러면 여기 땅이 안 보일 정도로 거의 이제 마늘이 잘 크게 되면 이파리가 5, 6장, 5, 5장에서 6장 나다가 이제 겨울을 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만큼 이 이파리가 또 많이 나오고 대가 그만큼 굵고 그러니까 내년 봄에 한지역 마늘 같은 경우는 내년 봄이 나와서 크기 시작하니까 이거는 그만큼 통도 좀 적고 그러는데, 이거는 벌써 2, 3개월을 크다가 겨울을 나니까 이제 내년 봄에 아무래도 이게 이제 비대기가 더 빨리 되니까 마늘이 굉장히 커서 이거는 농사만 잘 지면은 애지간하면 종이컵에 거의 안 들어가는 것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접을 캔다고 봤을 때 보통 한 10kg에서 잘 되면 한 12kg, 15kg까지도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또 요게 이제 수확을 할 때 이런 한 지역 마늘은 삽으로 캐든지 기계로 캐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손으로 뽑아도 막 한두 개씩 세 개씩 뽑아도 뭐 힘 안 들이고 또 잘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좋고, 또 마늘종도 일칭하게 많이 나와서 좋고, 그래서 마늘종은 씨알 거나 몇 개 남겨놓고 자르지 말아야지 그 위에 거는 다 잘라서 없애버려야지, 만약에 그거를 싹 나올 때 위를 안 잘라버리게 되면 거기에 영양분을 다 뺏겨 가지고 밑에 마늘은 굉장히 작으니까 혹시라도 씨를 생길 때는 다 잘라내버리고 쓸 것만 조금 해야지, 이거를 안 자르게 되면 마늘이 예를 들어서 뭐 100g 나간다 그러면 안 자른 거는 20g 밖에 안 나갈 정도로 굉장히 이제 마늘이 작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하나 주의할 게, 홍산 마늘은 다 좋은데 이제 한 가지가 제가 올해 해보니까, 작년에 해보니까 녹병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녹병 생기기 전에 예를 들어서 한 4월달, 5월달 그때 약을 한 두 번 정도 녹병약을 주시면은 걸리고 주시는 것보다 걸리기 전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 녹병약을 이제 농약사에 가서 녹병약을 사서 주시면 뭐 그렇게 크게 뭐 염려할 것도 없고 깨끗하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제가 또 이 홍산 마늘을 심으면서 여러분 이제 홍산 마늘 처음 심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경험이 부족하니까 좀 참고로 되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홍산 마늘은 뭐 이제 제가 말려 보니까 하우스에서 그렇게 따뜻한 데서 말려도 이 한 지역 마늘보다는 굉장히 단단하고 또 보관할 때도 썩는 게 좀 덜하고 그래서 또 굉장히 이제 좋더라고요. 그래서 홍산 마늘을 이제 올해도 이제 심으신 분도 계실 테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참고로 하셨으면 이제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주화는 가능하면은 이제 좀 여물을 때까지 좀 한쪽에다가 한 평이고 반 평이고 남겨 놓으셔가지고 이제 여무르기, 아무래도 여무른 것이 주화가 더 크니까 큰 거를 심어야 이제 아무래도 싹 날 때 더 굵게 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 대신에 또 너무 굵은 거를 심으면은 이 도야 마늘이 안 되고 쪽수가 2개, 3개짜리가 이제 붙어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다시 또 쪼개서 이제 심어야 되니까 좀 빠르기는 한데 이제 그런 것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일단은 한 지역 마늘도 일찍 심으니까 이렇게 싹이 제일 이렇게 내밀은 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홍산 마늘은 좀 일찍 심을수록 유리하니까 예지간하면 이제 9월 달에 이제 9월 초나 중순경에 심는 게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에 지금 풀이 하나도 없는데 저는 이제 이 마늘을 심고 원래는 이제 요런 거 이제 상토 덮은 거는 이제 풀약을 조금 늦게 주는 바람에 이 마늘이 나오는 바람에 마늘을 이제 안 보이게 덮어주느라고 이제 상토를 올려놓은 건데 이후에 흙을 좀 올려놔도 상관은 없고요. 제가 이제 여기 마늘 이거를 이제 그 로타리 쳐서 이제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3일만 지나면 이제 풀이 이제 요 구멍에 엄청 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저는 데브리놀 약을 이제 여기에다가 한번 이렇게 고랑하고 이렇게 이제 안 나는 약하고 바스타하고 섞어서 이렇게 한번 줬더니 지금 고랑에 풀도 하나도 안 나고 깨끗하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마늘에 그렇게 뭐 약해라든가 그렇게 뭐 심하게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풀이 염려가 되시면 바스타에다 마늘 심으시고 한 3, 4일 안에 이제 데브리놀을 이렇게 한번 주니까 이제 굉장히 좋더라고요. 데브리놀이 마늘 주라는데 내가 아무리 찾아도 나온 것 같지는 않은데 데브리놀이 이렇게 다른 제초제에 비해서 굉장히 안전하고 그래서 대파에도 막 쓰고 그래서 마늘에도 이렇게 한번 써보니까 이제 지금도 보면은 마늘에 풀도 없고요. 고랑에도 아주 풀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3일 동안이나 4일 동안에 풀이 이렇게 내미는 거는 이제 바스타를 약하게 섞어서 이렇게 주니까 죽으면서 안 나고 그래서 지금 마늘밭이 굉장히 깨끗하고 그러는데, 만약에 이거를 그냥 풀씨만 그냥 심어놓고 내버두게 되면 그냥 뭐 냉이 같은 거는 추워도 나니까 그냥 막 여기 구멍에 그냥 마늘 나면서 같이 막 냉이가 커가지고 말도 못하게 막 풀이 많아가지고 그거 말라면 요 정도만 말라도 며칠 매도 못 맬 정도로 풀이 대단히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농약사나 농협에 가셔서 좀 상의하시면서 좀 친환경제로 가꾸신다면 그냥 매셔야 되고, 그래도 좀 편하게 좀 풀 좀 덜 나게 하신다면 상담을 하셔가지고 제초제를 쓰시는 것도 저는 일손이 굉장히 부족하고 그럴 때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홍산 마늘 작년 심고 올해 이제 2년차 심어보면서 한 지역 마늘에 대해서는 경험이 많은데 요건 제가 작년에 느낀 점 좀 참고로 하시라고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컸다, 야. 이거 땅콩이 많이 나. 땅콩 심었던 밭이라.